안녕하세요. 유저들의 후기로 만드는 금액별 스쿼드 프랑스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오십억 스쿼드. 리카 에르난데스 선수가 루카스 에르난데스로 이름이 바뀌었네요. 전 올스타로 스쿼드를 짜보았는데 취향에 따라 몇 명 바꾸면서 이공이 프랑스 케미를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백억 스쿼드. 개인적으로 올스타라면 음바페보다 앙리를 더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취향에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맨디 대신 지브릴 시디베 선수로 가면서 루카스 자리에 파바르나 코나테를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삼백억 스쿼드. 개인적으로 조나탕 밤바 선수 에프에이 시즌이 참 잘 나온 것 같아서 쓰는데 업그레이드 하기엔 애매하네요. 양발을 원하신다면 지놀라 선수 쓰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뱅자맹 파바르 선수 삼백억에선 은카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공식 경기 상위 유저분들이 알비 자리에도 많이 쓰는 추세라 알비 자리에 배치해보았습니다. 다음 오백억 스쿼드. 전 다른 곳에 투자하지 않고 앙리를 업그레이드 해봤는데 본인의 취향에 따라 다른 곳에 골고루 금액을 분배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천억 스쿼드. 천억이라 사카보단 은카들로 팀을 맞추고 싶었는데 프랑스는 천억이 생각보다 애매하네요. 뿌띠 대신 오스카글리 선수 넣어보았고 리베리나 벤제마의 가격을 낮추면서 센터백에 코나테나 우파메카노를 쓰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